엘바 블루투스 삼각대 셀카봉 이브이 비에스 공일 만나보았어요. 디자인 아담하고요. 사용하기 참 좋은데요. 엘바 삼각대 블루투스 셀카봉 사용법은요, 이렇게 이 초 정도 꼭 눌러주면 이렇게 초록불이 들어오는데요. 전원을 켜주고요. 핸드폰에 블루투스를 연결해줍니다. 보면 이브이 브이에스 공일 연결됨이라고 나오죠? 그러면 사용이 가능해진 거예요. 음, 길이 조절이 가능하고요. 이렇게 보시면 이게 자유자재로 돌아가기 때문에 세워서도 찍을 수 있고 가로로 세로로 마음대로 할 수 있고요. 이 돌아가는 방향도 삼백육십 도 돌아가기 때문에 사용하기 편합니다. 그리고 삼각대로 세워서 촬영이 가능하고요. 요 앞부분에 이렇게 리모컨이 있어갖고 작은 사이즈로 사용하기 좋답니다. 엘바 삼각대 블루투스 리모컨 셀카가 가능해지고요. 이렇게 눌러서 셀카를 찍어줄 수도 있고요. 요 앞쪽에 리모컨을 이용해서 사진을 찍어줄 수 있기 때문에 유용하게 잘 사용할 수 있답니다. 작은 사이즈로 가방에 쏙 넣기 좋아서 여행 가서도 쉽게 잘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에요.